십이 쪽 보시면은 자, 오메가 지방산, 아까 제가 설명했던 거예요. 오메가 지방산. 자, 지방산의 제일 끝에를 카르복실기 내지는 카르복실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씨오오에이치를 카르복실기 혹은 카르복실산. 여기로부터 제일 끝에 반대쪽의 마지막 위치를 오메가 탄소라고 해서 얘를 기준으로 해서 몇 번째 이중결합이 나타나느냐, 아까 제가 뒤에서부터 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중결합이 나타나는 탄소의 위치에 따라서 분류를 한다라고 해서 오메가삼 제일 끝에서부터 메틸기로부터 세 번째 나타나는 거에 리놀렌산이라고도 하고요. 그냥 알파 리놀렌산이라고도 해요. 리놀렌산, 그 다음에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이란 것이 있고요. 여섯 번째 나타나는 거에 리놀레산, 아라키돈산이란 것이 있고요. 오메가나인에 해당이 되는 거에 올레산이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 밑에는 오메가를 또 N으로 쓰기도 해요. N으로. 이렇게 해서 나타내는데, 자, 지방산의 대사 경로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할 건 뭐냐면은 오메가식스 부분에서 linoleic acid, 레산은 얘는 십팔에 이였어요. 이였는데 얘 여기에서 이제 탄소가 더 붙게 되면은 바로 이제 더 붙어서 음, 감마 디호모 리놀레산, 렌산에서 이십에 삼짜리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탄소가 더 들어가서 여기에서 더 붙어서 아라키돈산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십에 사짜리예요. 그 다음에 오메가쓰리를 전구체로 해서 linolenic acid, 여기 N이 하나 더 들어가는 거예요. N. 그래서 리놀렌산 이렇게 불러요. 리놀렌산 해당이 되고 얘는 열여덟 개의 이중결합이 세 개짜리예요. 여기로부터 탄소 두 개가 들어가서 이피에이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또 더 들어가서 디에이치에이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라인, 여기 이렇게 쭉 넘어오는데 리놀렌산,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는 오메가쓰리 계열이다. 그 다음에 리놀레산, 감마 디호모 리놀렌산, 아라키돈산은 오메가식스 계열이다. 이 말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쭉 아래로만 타고 내려오세요. 그래서 얘는 쓰리 계열, 얘는 이제 식스 계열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라는 거. 다음 필수 지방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보시면은 우리 몸에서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 않거나 충분하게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식사로 매일 일정량 섭취해라 라고 했고요. 얘네들이 왜 중요하냐? 우리 몸의 성장, 유지, 생리 이란 거에도 중요한 정상적 기능을 한다. 또 세포막을, 우리 사람은 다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동식물 전부 다 세포. 그 세포의 막에 있어서 유연성, 유동성, 투과성을 주고 또 뇌세포에서는 두뇌 발달, 눈에서는 시각기능 이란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했고요.
자, 이거 별표해 놓으세요. 에이코사노이드 합성을 위한 전구체로 사용할 수 있다. 좀 이따 설명할게요. 자, 가장 그 중에서도 필수 지방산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은 리놀레산이다. 얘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얘가 우리 몸에서 제일 중요한 필수 지방산 중에 하나가 리놀레산이다. 그래서 식물성 기름도 먹어줄 필요 있어요. 먹지 마. 이게 아니라 튀김 전 이런 거 먹지 마. 이게 아니라 바로 이제 이러한 것도 먹어줘야 되는 거고요. 총 열량의 일 내지 이 퍼센트를 취한다. 너무 부족하게 섭취하게 되면 피부염, 성장 불량, 너무 못 먹어도 또 지방간도 오더라 라는 거예요. 항지방간 인자 부족 여러 가지. 또 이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가 저하가 되는 특징도 있고요. 자, 우리가 필수 지방산 대사에 관여하는 비타민하고 물어서 비타민 E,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비투가 나와 있는데 특히 비타민 E 잘 알아놓으세요. 비타민 E가 항산화, 항산화 비타민이거든요. 항산화 비타민. 그래서 나중에 다 공부하고 나면 이런 게 나올 거예요. 내가 탄수화물을 먹었는데 이 탄수화물 섭취를 많이 먹음으로 인해서 에너지 대사를 높이고 싶어. 이럴 때 필요한 비타민, 필요한 영양소가 있고요. 내가 단백질을, 단백질 파우더 이런 것들을 섭취를 증가시켜서 이 대사를 통해서 내가 근육을 많이 키우고 싶어 라고 할 때 필요한 또 것이 있고요. 내가 여러 가지 내 몸에 필요한 불포화지방산이 좋대. 그래서 불포화지방산 섭취가 늘어났어 라고 한 경우에는 이게 온전히 대사할 수 있도록 필요한 비타민들이 있어요. 탄수화물 섭취가 늘어났었을 때는 얘가 잘 우리 몸에서 대사가 되게 하려면은 비타민 비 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생화학 시간에 티아민, 피로